자, 세 개로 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죠? 자, 두 개를 놓고 하나를 놓은 다음에 밟고 똑같이 세 개씩 다 놓은 다음에 시작하면 두 개를 옮기고 이런 방법으로 갈 수도 있고, 두 번째 준비 시작하면 이렇게 세 개를 놓으면서 뒤에 거를 잡고 앞에 놓는 방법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. 자, 추천 방법은 아이들하고 경주로 원마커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약간 비스듬히 놓고 뒤에 거를 잡으면서 이거를 반대발 앞에 쪽에 놔주는 거예요. 자, 이거 놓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으면 연속으로 빨리빨리 가면서 이 게임을 즐길 수가 있죠. 자, 원마커 세 개를 활용한 예, 어, 징검다리 달리기 할 때 이 방법을 활용하면 좋겠습니다.
자, 어, 사랑패 일 등, 사랑패 일 등, 사랑패 협력패. 오케이. 자, 세 명. 자, 여기는 좀 늦어, 늦고 있어요. 어, 사랑패 현재 일 등. 자, 달려가, 이제 달려가. 달려가. 자, 사랑패 일 등.